형배와 사업을 모두 정리하기로 한 최익현.
그리고 이거는 사골 뼈다군데 곧 명절이라고 큰형님이 보내신 김 그 몸도 많이 다치셨는데 예? 집에서 쉬시면서 이거나 푹 구워가 드시랍니다.
마무리 자금을 전하러 창우가 왔고
빠친코 지분이랑 보스나이트 지분 정리한 겁니다. 현금으로 일억, 백만 원권 수표로 이억입니다.
이게 작아.
생각보다 작은 금액에 지금까지 창우에게 당했던 일들과 많은 생각이 스쳐가고 목숨 걸고 했던 일들이 하루 아침에 정리가 되는데
많이 물어. 이 몸에 좋은 기다.
걱정하지 마라. 내 입 무겁다.
마지막까지 창우는 최익현을 알로 보고.
와, 할 말 또 있더나?
아 형님, 이제 곧 추석인데 이 동생 고향집에 굴비 세트라도 하나 사가게 내 용돈 좀 챙겨주이소.